혹시 몸에서 이상한 신호를 보내고 있진 않나요? 사실 우리 몸은 부족한 영양소를 신호로 표현하고 있어요. 오늘은 몸이 원할 때 필요한 영양소를 알아볼게요. 1. 입술이 자주 트고 갈라진다면 비타민 B군 부족일 수 있어요. 계란, 닭고기, 통곡물을 챙겨 드세요. 2. 다리가 자주 쥐난다면 마그네슘과 칼슘 부족일 가능성이 높아요. 바나나, 시금치, 우유를 섭취하세요. 3. 머리가 자주 빠진다면 철분과 단백질이 부족할 수 있어요. 소고기, 두부, 견과류를 추천합니다. 4. 손톱이 약해지고 잘 부러진다면 아연과 비오틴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요. 견과류, 달걀 노른자, 연어가 도움이 됩니다. 5. 달콤한 음식이 자꾸 당긴다면 크롬과 마그네슘 부족일 수 있어요. 고구마, 다크초콜릿, 아보카도로 건강하게 해결하세요. 우리 몸은 항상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. 지금 몸 상태를 점검하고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보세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꿀팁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